용도보다는 승압기, 전압 강하를 보상하기 위해서 승압기 용도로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복권 발전기. 자, 복권. 자, 복권 발전기는 가동 복권과 차동 복권으로 구분하는데, 자, 가동 복권은 직권, 분권 계좌 권선의 기자력이 서로 합쳐지도록 한 것으로, 자, 부하 증가에 따른 전압 강하를 보충하는 특성이다. 아, 여기 있는 계좌와 일단 복권 발전기는 직권 계좌와 분권 계좌 다 있어요. 그래서 계좌가 두 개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때 분권과 직권이 서로 합쳐지도록 여기 있는 자속도 여기에 공급하고 여기 있는 자속도 여기에 공급을 하니까 유도기전력은 더 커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전압 감소를 보충하는 특성이다. 자, 평복권과 과복권기가 있으며, 평복권기, 과복권기가 있으며, 과복권은 평복권 발전기보다 직권계좌 기자력을 크게 만든 것이 과복권기다. 아, 평복권은 여기는 RS에서 공급한 자속이 자, 조금 공급해주면 과복권은 RS를 크게 한 거예요. 자속을 더 많이, 같은 방향으로 더 많이 공급하니까 과하게 공급이 돼서 과복권이 된 거죠. 자, 그래서 과복권은 평복권 발전기보다 직권계좌 기자력을 크게 만든 것이다 라고 돼 있고요. 차동복권. 자, 직권과 분권 계좌 권선의 기자력이 서로 상쇄되게 한 것으로 부하 증가에 따라 전압이 현저하게 감소하는 수화 특성을 가진다. 자, 이러한 특성은 용접기용 전원으로 적합하다. 그래서 자, 이렇게 차동복권에서는 자, 전류가 어느 정도 증가하게 되면, 자, 부하 전류가 증가하게 되면 급속히 전압이 떨어져서 전류가 일정하더라. 이거를 정전류 특성이라고 합니다. 아, 정전류가 가능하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 전류가 많이 흐르면 어때요? 열이 많이 발생해서, 그죠? 자, 그래서 용접을 할 때 전류가 일정하면 어때요?
비드가 일정하게 나오네.
비드가?
굉장히 일정.
용접이 일정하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정전류 특성이 있어서 자, 용접기 전원으로 사용한답니다. 자, 용접기 전원용으로 사용하는 하더라. 이거를 우리가 자, 전류가 뚝 떨어지더라. 이거를 물방울이 뚝 떨어지는 현상과 비슷하더라 해서 수화 특성이다라고 해요. 그래서 차동복권은 자, 수화 특성이 있다.
이 수화 특성은 부하를 사용하게 되면 대부분 자 떨어지죠. 대부분의 발전기들은 어떻더라? 부하를 사용하면 할수록 전압이 떨어지더라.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데, 자, 이런 특성 중에서도 이렇게 차동 복권처럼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걸 더 수화 특성을 갖고 있다라고 특별히 표현을 하는 거고, 이 수화 특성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면 전압이 떨어지는 거야. 전압이 전압 강하에 의해서 떨어지는 것 자체를 수화 특성이라고 하는데, 특별히 얘는 어떻더라? 더 많이 떨어지니까 차동 복권에다 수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전류가 일정하다. 정전류 특성이 있으니 자, 용접기 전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문제 풀면 쉬워요. 문제 풀면 쉽습니다. 쉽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봤는데, 자, 그럼 다시 우리 요점 정리를 또 봐야 돼요. 자, 요점 정리 타여자 발전기 다시 봅니다. 자, V는 타여자 V는 E-IARA로 발전기에서는 유도 기전력이 일반적으로 전압 V보다는 크죠. 그죠? 발생한 전압이니까 E가 자, V보단 크더라. 그래서 타여자이기 때문에 잔류자기 없어도 발전 가능하고요. 자, 정전압 특성을 갖고 있으며 얘는 타여자기 때문에 잔류자기가 없어서 공급한 전원의 극성만 바꿔주면 어떻더라? 역회전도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기기 여자기로 쓴다. 자, 중요한 건 없어요. 거기 그냥 정전압 특성이 있다. 잔류자기 없어도 발전 가능하다. 그 두 개만 밑줄 치세요. 자, 분권 발전기는 계자와 전기자가 어떻게 병렬로 연결된 회로를 말하죠. 그래서 자, 분권 발전기의 특성을 해석을 하려면 자, 그 안에 자, 전기자 전류 IA는 뭐다? 계자 전류와 자, 부하 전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어서 자, V는 똑같이 E-IARA로서 자, 그 양단에 걸리는 전압은 부하에 걸리는 전압은 IFRF로도 나타낼 수가 있다. 그죠? 잔류자기가 여기서부터는 자여자기 때문에 잔류자기가 없으면 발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역회전 금지하고 있고요. 자, 운전 중 무부하되면 자, 계자권선이 소손될 수 있더라. 또 정전압 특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직권 발전기, 계자와 전기자가 직렬로 연결된 회로죠. 자, 직권 같은 경우는 자, 부하가 연결되지 않으면 전압의 확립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무부하 특성 곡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무부하 운전 불가능, 무부하 포화 곡선, 무부하 특성 곡선 같은 말입니다. 자, 그래서 무부하 특성 곡선이 존재하지 않고, 자, 이 또한 잔류자기가 없으면 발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역회전 금지라고 했었고요. 자, 직권에서는 부하전류나 계자전류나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가 똑같더라. 그래서 자, 단자에 걸린 전압 V는 자, E-IA RA 플러스 RF로 나타낸다라고 쓰여 있으나 여러분 이걸 알 필요는 없다. 우리는 계산 문제는 분권 아니면 타여자만 나와요. 계산 문제는 하나가 나오는데 타여자 아니면 분권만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복권. 자, 복권 봤더니 계좌가 몇 개 있더라? 직권 계좌와 분권 계좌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뭐다? 복권 발전기더라. 그래서 계좌 두 개 있나요? RF와 RS를 가지고 있죠. 그죠? RF와 RS를 가지고 있어서 자, 복권 발전기는 그 RF의 자, F의 위치에 따라서 자, RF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내분권과 외분권으로 구분을 하자. 자, 요거 그림 잘 기억해야 돼요. 요건 그림을 그려주고 이게 무슨 복권이냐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내분권, 외분권. 아, 크게 보아서 얘를 크게 보아서 내분권은 분권이 안쪽에 있고, 자, 얘는 분권이 직권계지까지 싹 다 바깥에 싸고 있고, 그래서 외분권. 그죠? 자, 그래서 내분권, 외분권, 발전기라고 하는 거. 자, 이때 평복권, 과복권, 차동복권이라고 했는데, 자, 평복권은 자, 부하에 관계없이 어떻더라? 전압이 항상 일정하더라. 자, 무부하시 전압이나 자, 전부하시 전압이 자, 전격 부하시 전압이 똑같더라. 그래서 우리가 평복권은 무부하시 전압 V0나 자, 전체 부하를 걸어줬을 때 걸리는 전압이 어떻더라? 똑같다. V0와 VN은 같다. 라고 이렇게 만드는 게 평복권이고, 자, 여기는 무부하시고 여기는 자, V에 전부하시 부하를 자, 어느 정도 계속 사용하고 있을 때 전격 부하라고 해서 VN이다 라고 하면, 과복권 같은 경우는 V0하고 VN 중에 누가 더 커요? VN이 더 크네. 그죠? 자, 여기 있는 차동복권은 V0하고 VN 중에 누가 더 커요? 무부하시 전압 V0가 더 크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더라. 그래서 평복권은 일단 정전압 특성을 가지고 있더라. 가장 정전압이죠. 발전기에서 가장 정전압 특성을 갖고 있는 건 뭐다? 평복권 발전기 되겠고, 아까 과복권 뭐다? 과복권은 전압 강하를 보상하는 특징이 있죠. 왜? 과복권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전압 떨어진 것만큼 보상할 수 있더라. 또 전압 강하 보상하는 거 뭐 있었어요? 직권. 자, 직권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전압 강하 보상용으로 쓰인다 그래요. 근데 이제 직권보다는 우리가 과복권기를 오히려 전압 강하 보상용으로 만든 거예요. 얘는 전압 강하 보상을 하기 위해서 승압기용으로 만든 게 뭐다? 과복권기가 되는 거고. 자, 직권은 이런 특성이 있다 정도. 그래서 혹시라도 직권과 과복권이 같이 나와 있는데 승압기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하면 과복권기가 답이고요. 과복권기 처음에는 과복권기만 답으로 했다가 나중에는 직권도 같이 뭐 특성이 비슷하니까 직권도 같이 해주긴 했어요. 그래서 그 전용의 용도는 뭐다? 과복권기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동복권은 자, 정전류 특성이 있어서 자, 수화 특성인 정전류 특성이 있고 용접기 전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차동복권이 아주 잘 나오더라. 그래서 정전류, 수화 특성, 용접기, 전원, 용접기 나오면 다 뭐다? 차동복권이 될 거야. 자, 근데 그 아래에 그 위에 직권과 분권에서 또 뭐가 나왔죠. 자, 얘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죠.
와.